기후위기와 해양오염, 연안 침식과 해양 쓰레기까지. 해양 문제는 가장 먼저 지역에서 발생하고 피해 역시 지방이 먼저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책 결정 권한은 여전히 중앙정부에 집중돼 있어 현장의 대응은 늘 한 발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지방정부 없이는 해양정책도 해양위기 대응도 불가능하다고 지적합니다. 우리나라 해양정책은 정권 변화에 따라 부침을 반복해왔습니다. 1996년 김영삼 정부에서 해양수산부가 처음 출범했지만 이명박 정부 시기 폐지됐다가 박근혜 정부에서 다시 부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정책의 연속성과 현장 대응력은 약화됐고 해양정책은 중장기 전략이 아닌 정권 실험대에 올랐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강원 동해안의 현실은 더욱 심각합니다. 해양 쓰레기 수거량은 10년 새 3배 가까이 늘었지만 지자체의 처리 능력과 예산은 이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양양군은 하루 최대 150톤의 쓰레기가 발생하지만 처리 가능 물량은 20톤 남짓에 불과해 미처리 쓰레기가 쌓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재정입니다. 한때 국비로 지원되던 해양 쓰레기 수거 사업은 대부분 종료됐고 지금은 도비와 시비로 부담을 떠안는 구조가 됐습니다. 재정 자립도가 낮은 연안 지자체들에겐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그 사이 태풍과 고수온은 쓰레기 유입을 가속화하며 피해를 키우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방 이양일괄법을 통해 사무를 지방에 넘겼지만 권한과 예산, 정책 설계 능력까지 함께 이전되지는 않았습니다. 연안 지자체의 재정 여건은 전국 평균보다 낮고 포괄보조 예산은 급감하면서 자율적 정책 집행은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책임은 지방에 있지만 실행수단은 없는 구조입니다. 일본은 지방이 직접 제도 개선을 제안할 수 있는 상향식 분권 구조를 도입했습니다. 지자체 간 협약으로 해양 사무를 분담하고 조례 재정 권한도 폭넓게 보장하며 실질적인 자율성을 확보했습니다. 중앙과 지방은 상하관계가 아닌 협력관계로 정책을 설계합니다. 전문가들은 해양정책의 실질적 분권이 기후위기 시대 국가 경쟁력을 좌우할 핵심 과제라고 강조합니다. 단순한 사무이양이 아니라 지방이 직접 판단하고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는 구조적 전환. 해양위기 대응의 골든타임은 지금이라는 지적입니다.